원래 선택할 권리는 족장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대든 사람이 누구였다고요? 롯이라고요. 내가 너 어, 여태까지 키워주고 어, 먹여주고 입혀주고 너 그거 은혜 생각하지 못하니까 어, 너 나가. 여러분, 이게 정상이라고요. 그런데 선택권을 롯에게 주는 거예요. 십 절 말씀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리로 가기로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롯의 선택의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죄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물질의 문제였어요. 다툼이 왜 일어났어요? 내 양을 먹이려고. 아브라함이 가라고 했을 때 롯이 어떤 길을 선택했어요? 내 양을 잘 먹일 수 있는 곳, 내가 살기 편한 곳. 그래서 그쪽을 선택한 겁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여기니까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러나 롯은 소돔 근처에 장막을 쳤다가 차츰차츰 소돔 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왜요? 거기가 더 안전하고 살기 좋고 구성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십삼 절 말씀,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보기에는 너무나도 좋고 너무나도 풍족하고 정말 살기 좋은 땅이었는데 성경은 여호와 앞에 그 땅은 악한 곳이었고 죄인들이 사는 곳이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롯이 그 사실을 몰랐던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 안에 들어가서 소돔 사람이 되기로 결정하고 자기의 두 딸을 소돔의 청년과 약혼을 시키고 결혼시키려고 합니다. 성에 완전히 정착하려고 했던 거죠. 왜 그렇게 소돔 사람이 되려고 애를 쓰는 걸까? 이유는 하나예요. 물질 때문입니다. 그곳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곳이냐 아니냐 이렇게 상관하지 않고 소돔을 향해 들어가서 소돔 사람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니죠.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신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따라갔던 거예요. 아브라함의 선택은 세상이 아니고 하나님이었다고. 하나님의 약속이었고.